미국인들은 은퇴를 위해 얼마나 자산을 모으고 있을까요? 글쓴이 벤 칼슨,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 미국 노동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미국 근로자들의 칠십 퍼센트가 포오원케이 같은 직장 퇴직연금 계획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 중 오십일 퍼센트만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억 명 이상의 미국인이 혜택을 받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직장 퇴직연금 계좌로 약 십일조 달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돈이지만 모두가 편안하게 은퇴하기에 충분한 돈이 마련되었을까요? 사람들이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이해하기 위해 가장 큰 은퇴계획 관리증권사 두 곳을 살펴보았습니다. 피델리티는 수천만 명의 투자자들이 직장 은퇴 계획에 참여할 수 있도록 수조 달러를 관리합니다. 최근 업데이트된 통계에 따르면 개인당 평균 십만 달러, 일억 원이 조금 넘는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상대로 평균 자산 수치는 기성세대가 훨씬 더 높고 젊은 세대는 더 낮습니다. 좋은 소식은 평균 저축률이 월급의 두 자릿수라는 것입니다. 저는 직장인들의 평균 저축률이 높다는 건 매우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포오원케이에 있는 거의 이십일만 달러, 이억 원에 가까운 베이비붐 세대의 평균 자산은 은퇴하기에 충분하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으나 많은 사람들이 개인연금 절세계좌 및 일반 계좌, 오래된 사회보장제도 등 여러 가지 은퇴 계획도 보유하고 있음을 고려해야 합니다. 피델리티는 평균 개인연금 절세계좌에 대한 데이터도 공유했습니다. 우연히도 개인연금 계좌 아이알에이의 평균 자산은 포오원케이 등의 근로자 퇴직계좌의 평균 자산과 거의 동일합니다. 주식시장 하락의 영향으로 이천이십이 년 말보다 이천이십일 년 말에 잔고가 더 높았습니다. 뱅가드는 포오원케이 퇴직연금 플랜에 오백만 명의 참가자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이들의 평균 자산은 십사만 천 달러, 일억 사천만 원 이상입니다. 다음은 소득 수준 및 연령별 평균 및 중간 금액입니다. 데이터에서 알 수 있듯 소득 수준과 연령이 높을수록 잔액이 높아집니다. 평균을 왜곡하는 가장 많은 자산을 가진 소수의 사람들로 인해 평균값은 실제 중앙값보다 높습니다. 피델리티는 이천백오십만 계정 중 이십팔만 명의 포오원케이 백만장자가 있다고 추정하며 이는 전체 참여자 수의 일 퍼센트가 조금 넘는 수치입니다. 여유로운 은퇴 생활을 위해 포오원케이나 개인연금 절세계좌에 자산을 축적하고 있는 투자자들에게 좋은 소식은 이러한 백만장자 대다수가 타락한 투기꾼들이 아니라 책임감 있게 투자해온 장기 투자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피델리티는 주식시장이 하락했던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은퇴계획 참가자 중 단 구 퍼센트 미만만이 자산 배분을 변경했다고 밝혔습니다.
참가자의 삼분의 일이 매년 저축하는 금액을 증가시키고 있는 것도 좋은 현상입니다. 뱅가드의 은퇴자들도 여전히 시장에 머물며 변동성에 동요되지 않고 그들의 투자를 지속해오고 있었습니다. 최근 일 년간 단 팔 퍼센트만이 포트폴리오를 변경했으며 이는 투자자의 구십이 퍼센트가 자신들의 계획을 계속 유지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포트폴리오의 자산 배분을 변경한 투자자들조차 대부분 작은 조정만 했을 뿐입니다. 은퇴 후 생활을 위한 다각화된 포트폴리오는 놀라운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에는 뱅가드 은퇴 계획에 참여한 투자자의 삼십구 퍼센트만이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 그 숫자는 거의 팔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모든 개인 투자자들을 대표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 이 데이터는 우리에게 수백만 명의 투자자와 그들이 투자한 수조 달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퇴 계좌의 잔액이 얼마이든 간에 뱅가드 및 피델리티 투자자로부터 얻을 수 있는 몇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소득에서 두 자릿수 저축률은 풍족한 노후 자산을 위한 목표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저축률을 높이는 것은 자산을 늘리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다각화는 하룻밤 사이에 부자가 되지는 않지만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는 리스크 관리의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장기적인 계획을 세운 다음 변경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없는 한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좋은 투자 전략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누리고자 하는 성공 비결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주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